미국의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의 컴스톡 박사님은 정기적으로 교회에 출석하는 사람과 그 다음에 교회에 출석하지 않는 불신자들의 삶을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연구 비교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정기적으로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비정기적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는 사람들에 비해서 건강하다는 통계 조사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 사람들은요, 이 질병에도 잘 걸리지도 않고요. 그 다음에 또 자살률도 낮고, 그리고 또 이 사고율도 낮았다는 것을 통계 조사에 나온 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이 신앙을 갖지 않는 사람들에 비해서 대체적으로 건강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릴 때 교회 생활을 하는 성도들은 이렇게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상당한 강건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 그런데 신앙이 없는 사람들, 세상적으로 오늘도 살아가는 사람들은 정말 자칫 잘못하면 무슨 일이 생기면 낙심하고요, 절망하고요, 쉽게 포기하고요. 그러니까 내 원대로 안 되니까 세상 가운데서 즐기며 이리저리 방황하다가 그러다 보니까 질병에 잘 걸리고, 그리고 역시 남은 인생을 불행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을 통계조사에 발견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교회의 신앙생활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이 말씀이 선포되는 곳이에요. 그리고 교회는 천국 열쇠를 가진 장소예요. 교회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예요. 교회는 기도하는 집이에요. 그리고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곳이에요. 그만큼 교회 생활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학개서 1장 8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성전 건축을 기뻐하시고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역대기는 BC 430년 전에 에스라가 다윗 왕 시대부터 남유다가 멸망하는 순간까지의 그 역사서인데요. 특별히 이 역대상은 다윗 왕 시대부터 솔로몬 왕이 즉위 전까지의 기록을 남긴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윗은 15살 때 사무엘에 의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다른 형제들에 비해서 기름을 부음을 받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30살에 이스라엘 제2대 왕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다윗 왕이 이제 왕의 자리에 오르면서 이제 나라를 안정을 만들고 평안하게 만들고 승리하게 만들고 부강하게 만든 다음에 그런 소원이 있었는데, 지금까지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에 감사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만들어 봉헌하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왔다시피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향하여 너는 전쟁터에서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너는 성전을 지을 수 없고 성전을 짓는 것을 네 대신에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이루게 해주겠다라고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다윗은 처음엔 너무너무 서운했지만 자기는 아름다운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 앞에 봉헌하기를 원했지만 자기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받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난 뒤에 성전 부지를 준비하고요. 그리고 최상의 좋은 건축 기자재를 다 준비를 해 주었어요. 거기에 백성들도 기쁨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즐겁게 다 헌금하고 아낌없이 드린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다윗 왕이 노년의 죽음을 앞두고 하나님께서 아들 솔로몬에게 주시는 말씀, 그리고 내게 주시는 말씀을 이제 마지막으로 주시는 그런 메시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가지로 압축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은 다윗 너를 통해서 성전 건축을 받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 건축을 하기를 원한다는 것과, 두 번째는 뭐냐면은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하면 중요한 세 가지 축복을 해주겠다라고 지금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 교회는 당장의 성전 건축을 지금 하는 것을 계획한 것은 없지만 오늘 솔로몬의 성전 건축과 그 다음에 건축을 하게 되면 세 가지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해 주셨는데 이 세 가지 축복이 무엇인지를 말씀을 통하여 상고해 볼 때 주님의 놀라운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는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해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무엇이냐? 지위와 또 그리고 번영이 되는 계속되는 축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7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하게 되면 세 가지 축복을 주시겠다고 하는데 그 첫 번째가 너의 나라를 견고하게 해주겠다라고 지금 축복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라를 견고하게 해주겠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무를 땅에 심어서 뿌리가 깊이 내려 그 잎사귀가 열매가 주렁주렁 싱싱하게 많이 맺히는 것, 바로 이와 같이 솔로몬의 왕위와 그리고 솔로몬이 치리하는 그 나라가 어떤 대적으로부터 보호함을 받고 왕성하게 번영하고 또다시 계속해서 번성하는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나라는 6.25 전쟁 이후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랍게 기적적으로 역사해 주시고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어 주시고 성장할 수 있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지금 오늘날에도 교회를 통해서 축복을 주셨고 하나님의 뜻도 교회를 통해서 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교회 문을 폐쇄하고 교회를 불태우고 교회를 짓지 못하게 만들고 교회를 다니는 크리스찬들을 핍박하는 공산주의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보십시오. 오늘 지금도 전쟁과 가난과 우상 숭배와 억눌림과 억압 가운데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교회를 1순위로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영원히 은총과 복을 주시겠다 약속을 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축복을 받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충성하고 순종하여서 오늘 이 솔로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그 약속의 말씀, 순종하고 충성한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위와 명예와 우리의 모든 삶에 지켜주시고 번영과 번성이 계속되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시는 세 가지 축복 가운데 두 번째는 아름다운 땅을 주시고 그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해주겠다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재물의 축복과 후손의 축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데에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언제든지 재물의 축복과 후손을 복내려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성전을 짓고 성전을 사모하고 성전 제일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축복을 주시는데 말씀대로 순종하면 반드시 후손들에게 영원한 기업이 되는 아름다운 땅을 유산으로 물려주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4장 40절에 이렇게 약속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아멘. 어떤 사람들은 자식들에게 통장 물려주고 아파트 물려주고 차 물려주고 땅 문서 물려주면 그 자식을 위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것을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니, 부유하고 넉넉하면 물려주는 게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것만이 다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크리스찬들은 자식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남겨주려고 부단히 애를 씁니다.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 하나님 앞에서 신앙적인 삶이 무엇인지를 부모가 먼저 본을 보이면서 그들에게 유산으로, 영적인 유산으로 남겨주려고 하는 그런 신앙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집안의 자손들은 승승장구하고 점점 날이 갈수록 잘 되는 집안이 있어요. 반대로 어떤 집안의 자손들은 안 되는 그런 자손들이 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오늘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고요, 예배드리고요, 그리고 헌신하고요, 충성을 다하는 그런 자손들이 있다면 부모들보다 하나님께서 그 훌륭한 신앙에 좋은 자손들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을 주시겠다 약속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황해도 해주에 정찬유 장로님이 계셨습니다. 여러분이 기독교 역사상에 아주 중요한 그런 역사 내용인데요. 이 장로님께서는 아주 신앙이 너무나도 좋고 교회에 신실한 신앙생활을 하고 주일 성수를 꼬박꼬박 하면서 성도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을 섬기며 덕을 세우고 칭찬받는 그런 장로님이었는데 십일조는 꼬박꼬박 드리는 성실한 분이었어요. 하루는 장로님께서 사시는 집이 초라해서 이제 이 집을 헐고 크게 멋진 집을 지으려고 건축사에게 설계를 하려고 의뢰를 한 상태였습니다. 그날 밤 이 장로님께서 깊은 잠에 빠졌는데 꿈을 꿨는데 하나님께서 그 꿈에 나타났습니다. 종아, 종아, 네 집은 그렇게 화려하게 지으면서 내 집은 여전히 양철집으로 그대로 내버려 두냐? 그게 옳은 것 같으냐? 장로님이 꿈을 깨고 난 뒤에 마치 망치로 머리를 얻어맞은 것 같은 큰 영적인 충격을 받은 거예요. 아하, 그렇다. 그 자리에서 바짝 엎드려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의 계실 거룩한 집, 그러니까 교회를 새롭게 건축하기로 마음에 작정하고 결심합니다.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끌어모아서 교회를 아름답게 지었습니다. 그 교회가 바로 우리 기독교 역사상에 아주 중요한 황해도 해주의 재령 동부교회라는 교회입니다. 사진 보십시오. 그 재령 동부교회 초창기 개척 성도들의 모습이 저기 사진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후에 장로님의 그러한 헌신에 따라서 자손들이 축복을 받는데 이름만 대면 아는 부자, 회장, 기업 CEO, 정치인들이 이 후손들을 통해서 나오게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헌신했더니 내가 부모로서 먼저 30배, 60배, 100배로 헌신했더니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다 기억하시고 후손들에게 그 축복이 나타나 열매를 맺게 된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후손들이 이렇게 정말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이러한 축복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내가 저를 찾으면 그 다음에 만날 것이다 라고 지금 약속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의 응답과 보호의 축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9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꿰뚫어 보시는 분이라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만일 나를 찾으면 너는 만날 것이고, 그리고 또 만일 네가 나를 버리면 나 또한 너를 버릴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성전 건축의 사명을 다하고 전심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면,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면 그 성도가 언제든지 하나님을 찾고 구할 때 반드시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성이면 감축이라는 말씀이 있듯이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고 그 정성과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축복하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시겠다 약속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대하 7장에 보니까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기근이 와도, 그 다음 병충해가 와도, 질병이 와도, 전염병이 퍼져도, 전쟁이 와도 하나님께서는 이 재앙과 고통이 있을 때 성전에 나와서 너희들이 언제든지 기도하면 내가 반드시 응답해 주겠다 약속을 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대하 7장 15절 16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습니다. 네 눈과 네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혼자서도 골방에 가서 기도할 수 있는데 성전에 나와서 교회에 나와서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더 기뻐 받아주셔서 그리고 더 하나님께서 속히 응답해 주시겠다 약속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찌됐든 간에 힘들지라도 정말 교회에 한 번이라도 나와서 가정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주의 종들을 위해서 간절히 우리가 기도해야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의 성막이나 성전 시대에도 그랬지만 오늘날에 이제는 이 교회를 통해서 역사해 주시는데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곳에서 전파되는 말씀이, 바로 이 시간에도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의 인생의 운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 능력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굳건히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예배드리는 장소에서 우리가 메시지를 듣는데 그 메시지를 듣는 말씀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어디로 갈까 세상에서 방황하는 영혼들이 삶의 목표를 새롭게 만들게 되고, 방황이 끝나고 절망이 사라지고 새로운 희망을 갖게 되고, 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믿음을 갖게 되니까 우리가 이곳에서 드리는 이 말씀을 듣는 이 장소, 이 교회가 얼마나 축복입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시는 최대의 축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인간의 받는 최상의 축복인 것이. 혼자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들 보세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세상 가운데서 즐기고 술 취함과 방탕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들 보십시오. 오늘날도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고 세상 가운데서 잠들어 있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들은요, 외롭지 않습니다. 아멘. 실패하지 않습니다. 실패해도 다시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망하지 않습니다. 망하더라도 다시 한번 회복됩니다. 할렐루야. 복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 교회 얘기입니다. 이 교회 초등학교 교감인 부부가 있었습니다. 이 부부는 교회에 나온 지 몇 년 되지 않는 그런 초신자에 속한 성도였는데, 어느 날 한 번은 담임 목사님에게 이 부인이 찾아와서 목사님을 만나자마자 뜨거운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남편이 폐암에 걸려 폐암 바이러스가 점점 전이되고 퍼지고 있는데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목사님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이 부인을 위로하고 남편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때부터서인지 이 내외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는데, 그런데 폐암에 걸려서 그 정도로 몸이 안 좋고 폐암 바이러스가 점점 퍼지는 상황이라면 병원에 가서 입원을 하고 누워있을 것 같은데, 그들은 꼬박꼬박 빠지지 않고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주일날이면 오히려 손자를 안고서 방긋방긋 기쁨으로 성도들을 맞이하고 인사를 나누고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목사님은 오히려 그 내일을 바라보면서 그 사정을 알기 때문에 너무나도 안타깝기에 더 기도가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마침 그 교회에 항종직 선거가 있었습니다. 항종직 선거 후보 명단에 이 부부 내외가 명단에 올라갔어요. 여러분, 항종직 선거를 하게 되면 항종직 안수집사, 권사, 장로 후보를 먼저 후보자로 선택할 때 여러분 뭘 보신지 아십니까? 그 성도가 교회에 등록하고 난 다음에 계속해서 드리는 예배 생활과 헌금 상황이에요. 아니, 보니까요, 이 목사님 내가 그 통계 결과를 목사님은 알고 있잖아요. 얼마나 얼마나 성실하게 신앙생활을 하는지, 예배에 참석하고 헌금 드리는 그런 생활이 너무너무 성실한 거예요. 11조 헌금은 위시하여 건축헌금, 일천번째 헌금, 감사헌금, 주저헌금, 기타헌금 등등을 포함해서 11조는 단 한 번도 거르지 않고 봉급에 매달마다 끊이지 않고 11조를 다 드리는 거예요. 심지어 몇십, 몇만, 몇 원까지 정확하게 계산해서 성실하게 드리는 겁니다. 목사님이 이 예배 통계와 헌금 드리는 상황을 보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렇지. 이렇게 믿음이 좋은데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기적을 베풀어 주지 않겠나 안심을 한 거예요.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는지 그 기도한 대로 이 초등학교 교감 이 분이 수술을 하지 않고 그 절망적인 폐암에서 고침을 받고 건강을 완전히 회복한 줄로 믿습니다. 다 함께 따라가겠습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심는 대로 거둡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충성을 심고 믿음을 심고 헌신을 심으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다 기억해 주시고 우리를 돌봐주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우리 후손들에게 복을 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지 않겠어요? 문제는 뭐냐요? 평소 신앙입니다. 평소에 내가 어떻게 내 몸과 물질과 시간과 내 은사를 다해서 하나님께 드리냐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그 믿음을 다 보시고 믿음대로 역사해 주시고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은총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10절 말씀, 10절 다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이제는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아멘. 말씀의 결론을 드립니다. 아무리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불경기가 왔을지라도 하나님이 택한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보호하시고 복을 내려주시고 자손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역사해 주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과 정성과 헌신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역사해 주시는데, 더 나아가서 성전 건축을 참여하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성전 건축에 봉헌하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영혼 구원을 위해서 헌신하는 그런 성도들을 통하여 여러분, 우리의 삶이 견고해지게 하고 내 지위와 내 명예와 내 삶의 모든 것들에 하나님께서는 축복해 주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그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재물의 축복과 후손들의 축복이 여러분의 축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성전에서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는 기적적으로 함께 하시고 영원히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 그 복이 우리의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심는 대로 행하시는 대로 갚아주시는 우리 하나님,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게 하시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복을 받을 사람, 능력을 받을 사람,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여전히 불신앙에 빠져서 그 복들을 지나쳐 버리고 사는 경우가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 주여, 이제는 우리의 남은 생에 나의 몸과 마음과 물질과 은사를 바쳐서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충성해서 솔로몬이 세 가지 축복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이 복이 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